드라마제니입니다. 백설공주에게죽음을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기다리면 한 번은 기회가 와. 그러면 그때는 끝까지 가는 거야. 행복했던 시절 고정우의 아버지 고창수가 했던 말이죠. 낚시터에서 아들 고정우를 위해 해주었던 건데요. 아빠 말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가보려고 해 엄마. 고정우는 아버지에게 들었던 말을 병상에 누워있는 엄마 정금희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날의 사건을 끝까지 파헤쳐 진범을 잡고야 말겠다는 자신의 다짐을 말하는 것이었는데요. 다행히 광수대 출신인 노상철이 그때 그 사건을 다시 수사하고 있어서 고정우로선 외롭지 않은 싸움이 되었네요. 십일 년 전 그때 사건 해결 잘했다고 현구탁은 특진을 해서 무천경찰서 서장이 되었죠. 담당 형사 김희도는 형사과장으로 승진이 되었고요. 그 당시 형사 김희도가 했던 수사에는 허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고정우의 운동화를 심보영과 박다은의 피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며 증거라고 앞에 내놓았지만 정작 그날 입은 옷에는 피 한 방울 묻어있지 않았는데요. 이런 부분은 수사 기록에 전혀 찾아볼 수 없었네요. 그리고 심보영을 해친 후 그 자리를 말끔히 치웠었다고 했는데요. 곧바로 박다은을 해칠 거면서 그렇게까지 정성을 들인 것도 이치에 맞지 않는 말입니다. 더구나 그럴 만한 시간조차 전혀 없었고 말이죠. 사실 억지로 만들어진 증거였지만 운동화 말고는 고정우가 그 일을 저질렀다는 어떤 증거도 없었던 사건이었던 건데요. 현구탁 역시 수사의 허점에 대해 아주 잘 알고 있었죠. 하지만 현구탁이 그런 김희도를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지금까지 온 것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의 아들 현건호가 그날 사건 현장에 함께 있었기 때문이죠. 조금 이상한 건 현구탁이 경찰대 출신의 경찰관임에도 어찌된 일인지 그날 사건의 자초지종을 십 년이 지나도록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아들 현건호가 그 일에 얼마나 어느 정도 개입이 됐는지 어떻게 된 일인지 정도는 본인 스스로 알고 싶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결국 현건호가 죽은 후에야 현구탁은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네요. 그리고 또 이상한 게 있습니다. 현건호는 유서에 그날 아버지 현구탁이 창고에 있었다는 걸 꼭 밝히라고 했었죠. 자신은 아버지 때문에 죽는 거라고 말이죠. 그날 창고에 현구탁이 함께 있었다면 도대체 현구탁은 왜 아무것도 몰랐던 것일까요? 거기다 현구탁이 정말 현장에 같이 있었다고 가정한다면 양병무와 신민수가 유치장에 들어가게 됐을 때 현구탁을 끌어들이지 않은 것도 말이 안 되죠. 경찰서장실로 찾아온 양흥수와 신치호 역시 현구탁에게 큰 소리쳤던 부분은 그날 사건 당시 양병무와 신민수 옆에 현건호도 함께 있었다는 딱 그 한 가지 사실뿐이었는데요.
이 모든 의문을 종합해보면 결국 현구탁이 그날 밤 창고에 갔던 때는 사고가 났던 바로 그 시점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사건과 무관하게 현구탁이 그날 밤 창고에 왔었고 그걸 현건호가 알았다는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은 현구탁이 김희도의 어수룩한 말도 안 되는 심보영과 박다은 수사를 모른 척 눈 감아준 것과 바로 연결이 되는 일입니다. 사건이 있던 날의 늦은 밤 현구탁이 창고로 온 건 바로 예영실 때문이었던 것으로 보이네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예영실은 박형식과 부부 사이입니다. 예영실보다 열 살이나 어린 연하남인 박형식은 무천 사랑병원 원장이자 정신과 전문의로 자폐증 환자인 현수호의 주치의를 맡고 있는데요. 박형식은 여성 편력이 심해서 매번 여자 문제로 예영실의 속을 썩혀왔었죠. 삼선 국회의원인 예영실이 그 뒤를 봐주고 있어서 그나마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현상을 유지하고 있는 입장인데요. 예영실 역시 국회의원이었던 아버지의 지역구를 물려받아서 지금까지 삼선 국회의원 자리를 지키고 있는 입장이라 남편 박형식과 이혼이니 뭐니 시끄러운 일로 유권자들의 비난을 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박형식이 그런 일을 자제해주기를 바라며 사는 입장이었네요. 그래서 지금은 비서들을 시켜 박형식이 이상한 짓을 하는지 미행도 하고 이런저런 조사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렇게 된 건 십일 년 전 박다은 사건부터 시작된 것이기도 합니다. 하필 그 사건이 일어났던 십일 년 전 그때는 예영실이 아버지의 지역구를 물려받아 국회의원에 당선된 지 얼마 되지 않는 초선 때의 일로 보이네요. 박형식은 박다은과 그날 늦은 밤 고정우 집의 창고를 찾게 되는데요. 박다은은 고정우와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그곳 창고를 여러 번 들락거린 적이 있어 한적한 창고로 박형식을 안내했던 것 같네요. 박형식은 박다은과 사랑을 나눌 목적이었는지 아니면 성가시게 느껴진 박다은을 아예 없애버릴 생각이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곳에 함께 머물렀네요. 그러다 박다은이 할머니와 통화를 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박다은에게 무차별 공격을 시작했었죠. 도무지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이었던 걸 보면 심하게 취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요. 어쨌든 그렇게 박다은을 해치고는 정신이 번쩍 들자 예영실에게 전화를 걸어 급하게 도움을 요청했었죠. 일반인 같으면 다른 누구보다 자신의 아내가 그 사실을 알게 될까 걱정이 돼서 감추고 싶었을 대상이었을 텐데요. 하지만 박형식이 제일 먼저 아내 예영실에게 연락을 취했던 건 예영실이 바로 국회의원 직분이기 때문이었네요. 자신을 탓하기에 앞서 무엇보다 먼저 재빨리 그 일 해결에 치중하리라는 생리를 아주 잘 알기 때문이었던 건데요. 그래서 예영실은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 창고로 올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호출했던 사람이 바로 현구탁이고 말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불과 몇 시간 전엔 거기서 심보영이 일을 당했었는데요. 그 당시 그걸 알 리가 없는 예영실은 현구탁에게 사후 수습을 부탁했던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며칠 후 자신의 아버지가 단골로 다니던 국밥집인 청신식당으로 다시 현구탁을 불러냈죠. 같은 꿈을 함께 하고 싶은 사람만 여기로 모시고 와라. 아버지가 해주셨던 말씀이 생각나서 급하게 모셨다고 했는데요. 법원 판결까지 세 달 들이죠. 예영실은 현구탁에게 자신에게 능력을 보여보라고 했네요. 사실 수사가 빨리 종결되어야만 남편 박형식이 어떤 혐의도 없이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지나갈 거라는 생각에서였던 건데요. 물론 이건 박형식을 위해서가 아니죠. 자신의 정치 생명에 흠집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한 이기적인 방편인데요. 현구탁은 예영실이 시키는 대로 결국 그렇게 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고정우가 그 희생양이 되었고 말이죠. 그 결과로 지금 현구탁은 무천경찰서 서장이 되어 있네요. 현건호의 장례식장에 조문을 온 예영실은 다시 또 현구탁에게 과제를 남겼습니다. 서장님, 이제 저랑 수원으로 가셔야죠. 예영실은 경기도지사 선거를 코앞에 두고 있는 급한 상황인데요. 경기도지사 사상 첫 여성도지사의 도전장을 던진 겉으로 보기엔 아주 배포 좋은 여성 정치가로 보이는데요. 현직인 삼선 국회의원 입장이다 보니 사실 큰 문제가 발생되지 않는 이상 무난히 승승장구하리라 모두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구탁에게 수원경찰청장 자리를 주겠다고 달콤한 사탕발림을 하는 것인데요. 지금 예영실은 조급한 상태입니다. 십일 년 전 나를 죽인 건 당신이죠? 십일 년 전 나 왜 죽였어요? 박형식에게로 날아온 문자를 예영실은 우연히 보게 되었죠. 둘이서 밖으로 꺼내놓고 말을 하진 않지만 십일 년 전에 일어난 박다은 사건에 대한 이야기라는 걸 서로 잘 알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런 문자를 보내는 사람이 누구일까 하는 것이죠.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 일과 박형식이 연관이 있다는 걸 어떻게든 잘 알고 있는 사람일 테니까요. 그래서 혹시 뭔가 문제가 불거져 나올까봐 예영실은 현구탁을 다시 이용하려는 것입니다. 그 일을 덮어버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바로 현구탁이니 말이죠. 사실 그 문자는 최나겸이 보내고 있습니다. 박형식에게 택배를 보내 열쇠고리를 전달한 사람도 바로 최나겸인데요. 문제의 그날 심보영을 데리고 다들 창고를 나가고 난 후에도 최나겸과 현수호 두 사람은 그대로 창고에 머물러 있었었죠. 물론 최나겸은 현수호가 한쪽 구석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고 말이죠.
현수호의 그림에 보면 가장 오른쪽 부분 후드모자를 쓴 누군가의 뒷모습이 바로 최나겸을 그린 것인데요. 고정우가 자신의 방에서 취해 있을 때 방으로 들어왔던 최나겸의 모습을 떠올려보면 후드모자를 머리까지 덮어쓴 옷차림이 맞습니다. 결국 현수호가 그린 그날의 그림에 최나겸이 등장을 했다는 증거가 남아있는 건데요. 쓰러진 심보영을 신민수와 양병무가 데리고 나간 후 약속이라도 한 듯이 박형식과 박다은이 그곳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일어나는 일은 최나겸과 현수호가 각각 모두 목격하게 되는데요. 박다은을 죽게 해놓고는 서둘러 밖으로 나가다 박형식은 주머니에 들어있던 무언가를 자신도 모르게 떨어뜨리게 됩니다. 최나겸이 택배로 열쇠고리를 보낸 걸 보면 떨어뜨린 게 바로 열쇠고리인 것 같은데요. 결국 그날 박형식이 떨어뜨린 열쇠고리를 최나겸이 줍게 되었다는 것이죠. 지금 최나겸은 박형식에게 자신이 박다은인 것처럼 문자를 보내고 그날 잃어버린 열쇠고리를 택배로 보내면서 박형식을 심리적으로 압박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만일 박형식을 자수하게 하려고 했다면 지금이 아닌 십 년 전에 그랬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진짜 범인이 잡히게 되면, 그리고 엄마가 깨어나시게 되면 그렇게 해보자. 서울로 가자고 자꾸만 조르는 최나겸에게 고정우가 말했었죠. 반드시 진짜 범인을 자신이 찾을 거라고 말이죠. 진짜 범인이 잡히게 되고 엄마 정금이가 깨어나게 되면 자신은 더 이상 무천마을에 머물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최나겸은 어쨌든 고정우를 서울로 데려가는 게 일차적인 목표인데요. 그러기 위해선 무엇보다 빨리 그 사건의 범인을 잡아야 하는 게 최나겸으로선 급선무의 일입니다. 일단 심보영 사건은 양병무와 신민수가 지목이 됐고 수사선상에 올라가 있으니 박다은을 죽인 범인을 공개하기 위해 이런 일을 만든 것이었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지금 노상철과 고정우 두 사람의 그날 그 사건을 뒷조사하고 있는 또 한 사람이 있죠. 바로 무천가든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하설 학생입니다. 고정우가 자신의 남자가 되기를 학수고대하고 있는 최나겸 입장에서는 고정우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하설이 눈엣 가시처럼 꼴보기 싫은 건데요. 자신이 박형식의 목을 옥죄면 옥죄일수록 박형식은 그 사람이 누군지 자신의 주변에서 찾아보려고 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사실 최나겸이 그런 짓을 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는 박형식은 현수호 면회 문제로 무천사랑병원을 찾아갔던 하설을 조금씩 의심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왜냐면 하필 박다은이 살아있을 때 새들어있던 무천가든 이 층 방을 지금은 하설이 아르바이트 때문에 거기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설의 옷에서 묻어온 별 모양 스티커를 발견하면서 뭔가 박다은과 하설이 관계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했던 박형식입니다. 박다은은 박형식과 만남 횟수에 맞춰 별 모양 야광 스티커를 모아두었다고 했으니까요. 최나겸은 박형식이 하설을 의심해서 그 입을 막으려고 하설을 어떻게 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한편 그런 상황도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예영실은 박형식에게 이상한 문자가 오고 있다는 사실을 자신이 직접 목격하고 나서는 박형식에게 말했었죠. 제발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말이죠. 자신이 모두 알아서 한다고 했는데요. 이런 말을 했던 걸 전제로 보자면 박형식에 앞서 예영실이 먼저 나서서 하설의 입을 막으려고 뭔가 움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은 최나겸이 뒤에서 일을 벌이고 있지만 아무도 최나겸을 의심하지는 않는 상황인데요. 최나겸은 십일 년 전 고등학생 시절 고정우를 짝사랑했던 인물입니다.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심보영처럼 고정우와 발랄하게 지내지는 못했던 인물인데요. 고정우의 부모님이 하와이로 여행을 떠나게 돼서 고정우는 그날 친구들과 창고에서 파티를 하려고 했었죠. 하지만 박다은이 연락을 끊어버리자 속이 상한 고정우는 파티를 취소하고 혼자 집에서 마셨던 것인데요. 고정우의 집에서 나온 최나겸은 바로 창고로 갔었고 창고에는 심보영과 양병무, 신민수가 먹고 마시고 있었던 것이죠. 최나겸과 현수호는 그날의 모든 일을 상세히 다 목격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현수호는 자폐증이라는 병 때문에 어떤 진술도 재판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었죠. 현수호가 그런 건 이해가 되지만 공식적으로 유일한 증인인 최나겸이 모른 척 함구하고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더구나 심보영이 죽었을 때 갑자기 나서서 양병무와 신민수에게 사후 처리에 대한 조언까지 해놓고 말이죠. 물론 그 당시에는 모든 화살이 고정우에게 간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었겠죠. 하지만 박다은까지 죽게 된 상황으로 일이 커지면서 고정우가 결국 재판을 받고 감옥까지 가게 되었는데도 최나겸은 입을 꾹 다물고 있었네요. 최나겸은 고정우와 친했던 심보영이 사라지고 고정우가 좋아했던 박다은이 사라졌다는 사실에 너무 행복했던 것 같은데요. 고정우가 무죄라는 게 밝혀지면 의대에 바로 입학을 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신이 고정우를 따라잡을 시간이 없을 거라는 얄팍한 계산을 했던 것 같네요. 오히려 십 년쯤 감옥에서 썩고 나와야 자신이 고정우보다 우위에 서서 고정우를 컨트롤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건데요. 더구나 고정우가 십 년 동안의 시간을 감옥에서 보내고 나와 전과자로 살아가게 된다면 자신이 유일한 상대가 돼서 연인이 되겠다는 꿈을 꾸었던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사실 최나겸이 지은 죄를 법적으로 따지면 범죄 방조죄입니다. 방조죄를 저지른 사람도 공범에 속하는데요.
양병무의 말에 의하면 모든 판은 최나겸이 짰다고 했죠. 최나겸은 심보영이 죽은 후 직접 나서서 사후 처리까지 상세히 조언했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공범자가 되겠네요. 자신은 고정우를 자신의 남자로 만드는 것에만 집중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추가로 문자를 보내 박형식을 위협한 부분도 제목에 들어가게 될 텐데요. 십일 년 전 심보영과 박다은의 죽음은 아이들의 장난에서 비롯된 과실치사나 박형식의 우발적 범죄에서 끝이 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엄밀히 따지고 들여다보면 바람직하지 못한 어른들의 문제인데요. 우선 심보영의 사건의 발단을 보면 현구탁과 이재희의 잘못된 사랑이 결국 심보영의 감정을 흔들어 놓았었죠. 그렇게까지 양병무와 신민수를 몰아세울 것까지 없었지만 엄마로부터 받은 배신감과 상처가 너무 커서 그런 식으로 밖으로 표출이 되었던 것인데요. 신민수와 양병무는 심보영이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져 움직이지 않자 정말 죽은 줄만 알았네요. 어딘가로 옮겨야 한다는 최나겸의 의견에 동조해 옆 동네의 폐교로 데리고 가게 된 것인데요. 양병무와 신민수 둘 다 운전을 하지 못했지만 항상 고정우의 차를 부러워하고 탐을 냈던 신민수가 결국 운전대를 잡았던 것 같네요. 그래서 자동차는 여기저리 처박혀 상처가 났던 것인데요. 그렇게 심보영을 두고 오긴 했지만 마지막에 신민수와 양병무는 심보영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 같네요. 다시 돌아가서 살려야 하지 않을까 갈등하고 있었지만 신추호와 양흥수 두 아버지가 그 뒤처리를 맡아 그냥 일을 처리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결국 심보영이 죽음에 이르고 말았던 것 같네요. 현구탁은 그 과정에는 전혀 개입하지 않아 심보영이 어디에 버려졌는지 전혀 장소를 모르고 있던 입장이었던 것이고요. 하지만 박다은의 문제는 다릅니다. 현구탁은 박다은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현수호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상황 현구탁의 결정이 가장 중요한 입장에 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처음 시작의 발단도 현구탁이었죠. 물론 신추호, 양흥수의 잘못된 자식 사랑이 더 크게 어긋난 길을 가게 한 것이고요. 아마도 무천마을에서 가장 올바른 부모상이 있다면 고정우의 엄마 정금이가 아닌가 싶네요. 아들이 감옥에서 십 년을 지내도록 한 번도 면회를 가지 않은 이유는 심보영과 박다은 때문입니다. 엄마 입장에서 얼마나 아들이 보고 싶었을 텐데요. 하지만 죽은 아이들과 그들의 부모를 생각해서 자신의 간절한 마음 따위는 스스로 무시하며 살았던 것 같네요. 물론 세상 누구보다도 자신의 아들 고정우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는 걸 제일 잘 아는 엄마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죄가 있다고 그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순순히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세상에 사죄하는 모습을 정중히 보였던 것인데요. 그런 모습들은 모두 아들 고정우를 위해서 참고 견디며 행했던 것이었네요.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드라마는 외국 작품이 원작이지만 한국적인 정서로 아주 탁월하게 각색이 잘 된 작품으로 생각이 됩니다. 결국 마지막에 가서 현구탁이 예영실과 손을 잡고 강력하게 밀어붙일지 아니면 고정우와 노상철의 길에 환한 빛이 되어줄지 현구탁의 선택과 판단이 드라마의 마지막을 어떻게 장식할지 가장 큰 관심사인데요. 빨리 진짜 범인이 잡혀서 고정우의 엄마 정금희가 깨어났을 때 엄마의 굳건한 믿음이 승리했다는 걸 세상 모두에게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한 줄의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